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경기가 끝난 이후 최신 소식 업데이트에 왔던 한준TV의 새로운 영상 기다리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한준TV 푸틱스 본래 운영했던 유튜브 채널 계정에 문제가 생겨 새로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한준TV 영문으로 H A N J U N E T V를 검색하시면 유튜브에서 새로운 한준TV에서 영상 보실 수 있고요, 한준TV를 최신 순으로 검색하시면 새로운 영상, 새로운 채널 오실 수 있습니다. 한준TV의 독점 콘텐츠인 알베르토 몬토야, 프리미어 리그 스페인 해설자의 독점 비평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요. 레스터 시티전 손흥민 선수가 2골 1도움의 원맨쇼를 펼쳤기 때문에 아주 할 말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알베토 몬토야 해설위원은 스페인 출신이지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전문가입니다 영국 라디오 방송으로 유명한 토크스포츠에서 2012년부터 2019년까지 스페인어판 스페인어권 시청자, 청취자들에게 해설을 했고요 현재는 세계적인 스포츠 스트리밍 업체 다즈네 스페인판에서 스페인을 비롯한 스페인어를 사용하는 중남미에 방송되는 프리미어리그 해설위원으로 활약하고 있고 에스턴 빌라전 손흥민 선수의 헤트트릭을 직접 또 해설하기도 했던 현역 최고의 전문가입니다 우선, 토트넘 어스퍼가 최근 두 경기 연속 무승을 끊고 승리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이 승리 과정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 몬트야 해설위원의 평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청구들 알베르트입니다. 토트넘의 레스터시티의 3대1로 승리한 경기는 손흥민 선수의 위대한 플레이가 있었습니다. 세 골에 모두 관여했죠. 두 골을 넣었고, 해리 케인의 선제골을 어시스트했어요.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통해 좋은 결과를 얻었죠. 하지만 다른 경기에서 아스널도 이겼습니다. 아스널이 웨스트햄 원정에서 꽤 고전을 했는데 결국 이긴 건 토트넘의 안 좋은 소식이죠. 토트넘의 상황은 안 좋아졌는데요. 다음 주말이 리버풀을 안필드에서 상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리버풀은 이기기 어려운 팀이고 안필드에선 더더욱 그런데 토트넘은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이기지 못하면 아스널이 토트넘과 맞대결 외에도 한 경기를 더 져야 하는데요. 아스널이 한 경기를 더 져야 한다는 점은 오늘 토트넘의 안 좋은 소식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경기적으로는 좋은 이야기가 많은데요. 아침 내 손흥민 선수의 진면목이 나왔습니다. 손흥민의 쇼였고 올 시즌 자신의 최고의 경기 중 하나였어요. 콘테 감독이 준 10번 역할의 손흥민 선수는 엄청난 자유를 갖고 오르내리며 뛰고 있어요. 공격 전개를 시작하고 해결하고 코너킥과 프리킥도 전담하죠. 손흥민 선수가 팀의 주인공이고 몸 상태도 좋아요. 지금 마무리가 아주 정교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첫 번째 골 기술적으로 대단했죠. 터닝 슈팅, 왼발 슈팅 대단했는데요. 이 슈팅이 왜 그렇게 대단했는지 몬터해설 리언이 설명해 드립니다. 에어리어 안에서 넣었던 첫 골도 비범했는데요. 치명적인 골이자 예술적인 골이었죠. 오른발로 컨트롤 하자마자 돌아서 왼발로 마무리한 골이었습니다. 모든 동작이 1초 안에 이루어진 아주 어려운 골이었어요. 두 번째 골만큼 아름답지는 않았지만 근사한 골이었죠. 완전히 공격수의 골이었고, 최대치로 어려운 득점 기술이었습니다. 빠른 판단이 필요한 공격수의 골이었는데요. 골문을 등진 상태에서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던 거예요. 수비를 떨쳐낼 수 있는 완벽한 방법을 인지하고 돌아서서 슈마이켈 골키퍼의 반대편으로 가로지르는 슈팅을 했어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의 골은 어마어마한 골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두 번째 골이자 3대1 승리로 이어진 쐐기 골, 왼발 가마차기 슈팅, 그야말로 아름다웠다는 평가가 영국 현지 언론에서 나왔는데요. 몬트와설서 리어는 이골 어떻게 봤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이날 토트넘의 세 번째 골이자 손흥민 선수의 두 번째 골은 할 말이 없게 만든 골이었습니다. 상대 키를 넘기는 손부레로 기술로 수비를 제치고 돌파하며 자신이 시작했죠. 상대 선수를 제치는 엄청난 퀄리티를 보여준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오른쪽으로 패스를 했죠. 다음에는 페널티 에어리어 앞에 10번 위치로 이동했습니다. 메시가 좋아하는 위치죠. 공격수들이 슈팅하려고 문전으로 진입할 때 손흥민 선수는 뒤에 남았어요. 그리고 패스를 받자 왼발 가마차기 슈팅으로 골문 구석을 찔렀습니다. 영국 전역에서 굉장한 골, 환상적인 골이라고 극찬한 골입니다. 이 골들만이 아니라도 이제 토트넘은 해리 케인의 팀이 아니라 손흥민의 팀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 리그 19호 골로 한국인 선수 유럽 한 시즌 최다 골, 개인적으로도 한 시즌 리그 최다 골 기록 세우면서 프리미어 리그 득점왕 경쟁 다시 한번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올 시즌 왜 대단한지 그 진짜 의미 몬토야 해설위원이 설명해 드립니다. 이날 왼발로 넣은 두 골로 손흥민 선수는 올 시즌 프리미어 리그에서 19골을 기록했습니다. 19골이요. 거기에 7개의 어시스트까지 했죠. 19골 7동, 총 26개 공격 포인트인데요. 토트넘이 넣은 신아웃 골중 26포인트인 겁니다. 올 시즌 토트넘이 넣은 골의 거의 50%를 손흥민 선수가 만든 겁니다. 토트넘이 4위로 시즌을 마치거나 혹은 5위로 마친다고 하더라도 이 성적에 대해서 토트넘의 모두가 손흥민 선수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해리 케인이나 로리스나 다른 선수가 아니라 손흥민 선수에게 고마워해야 해요. 팀을 이끌고 있는 손흥민 선수에게요. 게다가 손흥민 선수가 모살라에 이어 프리미어리그 득점 2위라는 점도 언급해야 합니다. 페널티킥 득점 없이 말이죠. 손흥민 선수는 19골을 모두 필드골로 넣었지만 살라는 22골 중 5골이 페널티킥 득점입니다. 페널티킥을 제외하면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최다 득점 선수고 이건 진짜로 폭발적인 기록입니다. 잔혹한 기록이죠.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에 나가든 못 나가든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커리어 최고의 시즌을 보낸 것이고 탁월한 시즌을 보낸 겁니다. 지난 시즌에도 많은 골을 넣고 도움도 했지만 올 시즌이야말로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의 리더입니다. 지난 시즌에는 해리 케인이 리더였죠. 지금은 손흥민 선수입니다. 시즌 내내 잘해왔고, 팀을 이끌었고, 케인이 안 좋을 때도 활약해졌죠. 손흥민 선수의 경력에 큰 도약을 이룬 시즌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양발 슈팅 능력, 양발 킥 능력은 오래전부터 찬사를 받아왔는데, 그 양발 능력이 오늘 경기, 특히 최근에는 더욱더 빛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양발 능력이 다른 양발잡이 선수들도 있는데, 왜 그렇게 대단한지에 대해서도 몬트하이스 려온의 찬사가 이어집니다. 또 하나 언급할 점은 손흥민 선수가 양발을 쓰는 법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무서운 능력이죠. 예를 들어 선제골 어시스트는 그의 빼어난 오른발 코너킥으로 어시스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넣은 두 골은 모두 왼발로 넣었어요. 그중두 번째 골은 그의 조금 덜 좋은 왼발로 슈팅했는데 골문 구석으로 정확히 들어갔어요. 전 세계에 자신의 주발이 아닌 발로 이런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는 거의 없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약발이 없는 겁니다. 오른발잡이로 타고났지만요. 게다가 손흥민 선수는 강하게 찰수 있을 뿐 아니라 정확하게 찹니다. 차고 싶은 곳으로요. 가마차거나 높이 차거나 강하게 차서 구석을 노릴 수 있어요. 손흥민 선수의 왼발은 날뛰는 말처럼 흉폭해요. 손흥민 선수는 열골을 왼발로 넣었고 오른발보다 더 많은 골을 넣었습니다. 기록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해리 케인은 이전까지 자신의 약발로 한 시즌에 열골을 넣었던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유일한 선수였는데요. 아직 토트넘이 4경기를 더 남겨뒀으니 제칠 수 있겠지만 손흥민 선수가 왼발로 한 골만 더 넣으면 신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또 하나의 그의 업적이 될 겁니다. 손흥민 선수는 다른 차원의 선수입니다. 권태 감독이 자유를 줬는데요. 케인이 내려가 10번 역할을 하고 있죠. 플루셉스키, 중앙 미드필더 등과 공을 주고 받으며 플레이하고 있죠. 그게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 지난 영상에서 몬터야 해설위원이 지적했듯이 토트넘이 아무리 주전선수들이 앞선다고 하더라도 로테이션이 있었어야 했다고 라 얘기를 했거든요. 레서치티전에는 루카스 모우라가 클루셉스키 대신 선발 출전했고 후반에 나온 클루세스키가 부활을 했습니다. 대체 콘트 감독의 계획은 무엇이었는지 몬터야 해설위원이 설명해드립니다. 클루셉스키 중앙 미드필더등과 공을 주고받으며 플레이하고 있죠. 그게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 포인트를 하나 집자면, 콘테 감독이 선발 선수 한 명을 바꿨어요. 루카스 모우라를 선발 출전시켰죠. 전반전에 잘하지 못했고, 후반전에 콘테 감독이 교체했어요. 하지만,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로테이션이 필요합니다. 주전 선수가 벤치로 가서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활기를 찾을 필요가 있어요. 100%를 끌어내기 위한 방법이죠. 오늘 쿨루셉스키는 교체로 나와서 아주 잘했어요. 나오자마자 결정적이었죠. 손흥민 선수가 넣은 두골 모두 쿨루셉스키가 어시스트 했죠. 이전에 보여주던 자신의 최고 수준을 보여줄 수 있었죠. 그래서 콘택 감독의 선발 변화 선택은 옳았습니다. 그리고 이날 로메로도 엄청난 경기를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 다음으로 로메로의 활약이 최고였어요. 전반 15분에 데이비스가 놓친 공으로 실점할 뻔 했는데 막았고, 후반전에 손흥민 선수가 2대1을 만든 골 상황에 두 번이나 공을 따낸 플레이는 최고였습니다. 두 번의 테크를 1초 사이에 연결했고, 파울 없이 공만 빼내며 연결한 것이 손흥민 선수의 골로 연결됐습니다. 로메로가 또한번 좋은 경기를 하며 경험을 쌓고 자신감을 쌓아가고 있는 것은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앞으로 로메로가 포트넘의 판데이크나 후벤 디아스가 될지 모를 일입니다. 토트넘 스퍼가 레스터 시티전 승리로 다시 한번 4위 도전, 챔피언스 리그 진출 도전의 희망을 이어갔는데요. 문제는 다음 경기입니다. 리버풀 최근 막강한 기세를 보이고 있는 쿼드로프를 도전하는 최강팀인데요. 리버풀 원정 경기에 대한 전망, 그리고 아스날과의 4위 경쟁, 현재 상황, 몬터에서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레스터의 상황을 고려하더라도 좋은 경기였고 좋은 결과였는데요. 하지만 남은 경기를 다 이겨야 합니다. 말씀드렸듯 가다로운 리버풀을 상대해야 합니다. 리버풀은 챔피언스리그 BRL과 경기를 치러야 하고 소진될 수 있겠죠. BRL이 문제를 안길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래도 어렵습니다. 요즘 안필드에서 리버풀을 상대하는 건 더더욱 어렵죠. 승점 1점만 얻어도 좋을 거예요. 그래서 다른 세 경기를 다 이겨야 합니다. 아스널전은 당연히 이겨야 하고요. 마지막 벌리 노리치전도 이겨야 합니다. 그리고 아스널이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해요. 직접적 경쟁팀인 아스널을 이겨야 하는 것뿐 아니라 리버풀을 이기기 어렵기에 그 이상이 필요합니다. 아스널은 리즈를 상대하는데 리즈는 강등권과 2점 차기에 모든 것을 쏟는 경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토트넘을 상대한 뒤 뉴캐슬과 경기하는데요. 뉴캐슬은 지금 잘하고 있죠. 리버풀에 졌지만 이기는 경기를 하고 있었죠. 마지막 경기 상대인 에버턴도 강등 위기라 사력을 다할 겁니다. 아스널에게 쉬운 일정은 아니지만 아르테타의 팀은 모두를 놀라게 하고 있어요. 첼시, 맨유, 웨스트햄을 상대로 3연승을 거뒀죠. 3위, 6위, v 위 팀을 이긴 겁니다. 아스널은 아주 잘 해냈죠. 이제는 포트넘이 해낼 차례입니다. 안필드에서 승리에 도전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아스널을 이기고 아스널이 실패하길 기대해야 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런 수준을 보인다면 포트넘은 무엇이든 할수 있습니다. 한준TV는 새로 이전한 한준TV, H-A-N-J-U-N-E-T-V, 영문 한준TV로 검색하시면 찾아오실 수 있고요. 이전과 마찬가지로 토트넘 호스퍼와 손흥민 선수의 모든 소식, 다양한 소식, 그리고 해외 축구 소식들 빠르게 또 정확하게 분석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독점 영상인 알베르토 몬토야 프리미어 리그 스페인 해설위원의 손흥민 선수 현지 평가 매 경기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준TV 새로운 채널로 오셔서 구독해주시고요. 리버풀과의 경기 이후 또 몬토야 해설위원이 어떤 평가 어떻게 경기 지켜봤는지 분석한 내용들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